오늘은 알피지 무기 모드를 볼 겁니다. 저희 알피지 게임이나 뭐 영화 애니에 보이시는 삐까번쩍한 무기들 있잖아요. 그런 게 이 모드에 있어요. 한번 보시죠. 이렇게 무기가 엄청 많단 말이죠. 저 위에까지 해서. 첫 번째로 이렇게 대검, 대검들이 있어요. 이런 이런 엄청나게 큰 대검들이 있어요. 제 몸보다 훨씬 큰. 보통 이런 거 탱커들이 많이 썼던 것 같은데, 이런 대검. 이게 무기가 큰 만큼 공격 속도도 엄청 느려요. 이렇게 엄청 느리다는 거. 그 다음 이제 이건 도끼입니다. 뭐 나무 베는 도끼는 아니겠죠. 당연히 공격용 도끼겠죠. 이런 것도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간지나잖아요. 이게 회복이 엄청 느려요 이거. 근데 이거 약간 디자인이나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이거. 이거는 이제 창입니다. 창. 약간 요런 거 간지나죠? 다이아몬드 스피어라고 해서 다이아몬드 창이라고 돼 있긴 한데, 창은 일단은 제 몸, 제 키보다 큰 것 같죠 이거? 한 삼 미터 되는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아쉽게 이 알피지 무기 모드에는 이 무기들이 능력은 없어요. 그냥 좌클릭만 가능하거든요. 그게 약간 좀 아쉽다. 이런 멋있어 보이는 창도 능력이 없어요. 이거는 단검이죠. 이게 약간 좀, 좀 신기했는데, 이게 제 화면에서는 이렇게 위로 이렇게 들고 있잖아요. 에프 사 눌러주시면 이렇게 뒤로 들고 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뒤로 들고 있다. 단검을 암살자인가 이거? 암살용 단검인가? 약간 어쌔신들이 이렇게 무기를 많이 들지 않나? 뒤로 해가지고. 여기에 있는 거는 이제 낫과 갈고리 같은 거죠. 이런 갈고리와 낫이 있어요. 낫. 이렇게 아이스 해가지고 얼음 낫인데 전혀 얼음 능력을 쓸 수 없는. 요것도 이렇게 뒤로 듭니다. 옆에 이거는 건틀렛. 뭐 이렇게 이렇게 제 손을 딱 감싸죠. 이렇게 던지라는 거. 여기에 있는 건 망치입니다. 근데 이것도 공격용 망치겠죠? 막 대장장이용 망치가 아니라? 대장장이용 망치라기엔 너무 크네요 이거. 공격용 망치입니다 이거. 근데 이 알피지 무기들이 대부분 다 엄청 커서 공격 속도가 다들 엄청 느려요. 그나마 빠른 건 요런 단검이나 이런 주먹 정도? 얘네 세 명만 빠르고 나머지는 다 엄청 느려요. 근데 공격력은 일단 세요. 여기 보시면 십 점 팔오 돼 있죠. 이렇게 기존 네더라이트는 팔인데 요건 십이니까 일단 네더보다 세죠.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무기가 아닙니다. 이거는 새로 나온 광물들. 이건 막대기입니다. 강철 막대기, 막대기들 이렇게 있고, 이제 여기에 있는 도구들은 이 막대기들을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도구예요. 기존 마크에 없는 광물이 그냥 새로 추가된 거죠. 이건 강철이고 이렇게 많은 광물들이 추가가 됐어요. 이 광물들을 캐서 이 무기들을 만드는 겁니다. 이것도 광물이고 이제 얘네들은 새로 나온 나무들, 나무 원목들이고 이건 나뭇잎들이고 이건 약간 발광석 가루 같은 그런 가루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대략 저희 흔히 알피지 장르에서 많이 보던 무기들이 이 마크에는 추가되었습니다. 이걸로 한번 뭐 좀비라도 잡아보죠. 이렇게 이 친구는 공속이 아주 느리다. 이렇게 그나마 괜찮은 건 요런 단검류들. 이 친구들은 그나마 공속이 빠르다. 솔직히 얘네는 그냥 야생에서 쓴다기보다는 그냥 뭐 겉멋용, 장식용이 가장 <laughs> 적합하지 않을까. 오늘은 이렇게 만화나 게임에 많이 보이는 알피지 무기 모드를 봤습니다. 근데 솔직히 얘네가 장식용 겉멋으로는 좋긴 한데 실제로 쓰라 그러면 그냥 저는 네더라이트가 훨씬 <laughs> 낫지 않을까. 아, 이 친구가 좋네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럼 저는.